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더 이상 당황하지 마세요. 언제 어디서든 빠르게 교통카드 충전이 가능한 신개념 전자결제 어플리케이션 코인통. 이제 여러분의 교통카드 충전은 코인통이 책임집니다. 코인통은 NFC 기능이 지원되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을 이용해 선불 교통카드를 충전, 잔액조회, 이용 내역 조회, 바코드 결제까지 할 수 있는 신개념 전자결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교통카드를 충전하기 위해 편의점이나 지하철역을 찾으시나요? 스마트폰에 코인통 앱을 설치하면 언제 어디서든 교통카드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인통의 설치 방법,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먼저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코인통 앱을 다운받아주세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NFC 기능이 설정돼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앱을 열고 스마트폰 뒷면에 교통카드를 태그해 카드를 등록하면 완료! 불필요한 회원가입과 아이디, 비밀번호 설정이 없어서 정말 간편하지요? 교통카드를 코인통 앱에 등록하면 전용 계좌와 안심금고가 생성이 됩니다. 본인의 전용 계좌로 충전금을 입금하면 교통카드나 안심금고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안심금고는 교통카드를 충전하거나 또는 잔액을 보관하거나 바코드를 결제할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용 계좌에 충전금을 입금하셨다면 교통카드를 충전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교통카드를 스마트폰에 태그하고 메인 화면에 충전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두 가지 방법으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한 후 충전 금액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끝! 가상계좌와 안심금고 잔액으로 교통카드를 충전하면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이번엔 보관하기 기능을 알아볼까요? 보관하기 기능은 전용 계좌의 잔액이나 교통카드의 잔액을 안심금고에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보관하기 기능도 충전하기와 같이 원하는 보관 방법을 선택하고 금액을 입력 후에 확인을 누르시면 보관이 완료됩니다.
여기서 잠깐! 안심금고에 잔액을 보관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만약에 교통카드에 10,000원을 충전했는데 교통카드를 잃어버리면 카드 비용과 충전금 10,000원을 모두 잃어버리게 되죠. 그런데 안심금고에 5,000원을 보관하고 남은 5,000원을 교통카드에 충전했다면 교통카드를 분실해도 안심금고에 5,000원은 분실되지 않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왜 코인통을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교통카드에 남은 잔액을 몰라서 당황하셨다고요? 코인통은 별도의 가입 없이도 교통카드 잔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교통카드 잔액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코인통 앱을 실행하세요. 여기저기서 쓴 교통카드 사용 내역이 궁금하시다고요? 코인통에서는 교통카드 거래 내역뿐만 아니라 안심금고, 전용계좌 거래 내역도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내역 탭에서 바로 확인해 보세요. 교통카드를 여러 장 사용하신다고요? 코인통에서는 여러 카드를 등록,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금고 메뉴에서 카드를 등록하고 삭제하고 분실된 카드를 운영자에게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등록부터 삭제까지 여기서 한 번에 끝낼 수가 있어요. 교통카드 충전에서부터 사용까지 쉽고 빠르고 안전하게 이제 코인통 하나면 끝! 더욱 행복하고 편리한 세상을 위한 코인통. 지금 바로 설치해보세요.